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 패턴은 Are you going to 패턴이 되겠습니다. 이때 are going to는 어디에 가고 있다 라는 뜻이 아니고요. 뭐뭐 할 예정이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are you 너는 going to 뭐뭐 할 예정이니? 그래서 are you going to 패턴은 의미가 너 뭐뭐 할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핵심 패턴을 보시면 are you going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 to는 전치사 to가 아니기 때문에 to 다음에는 명사를 쓰시면 안 되겠습니다. 포인트는 상대방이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미래에 할 것인지 내가 궁금할 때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함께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앉으실 거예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Are you going to 뭐뭐 할 거야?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여기 앉다 라는 뜻으로 sit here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are you going to 다음에 sit, 이때 sit 하면 자리에 앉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고요. 그래서 sit here 하면 이 장소에, 이 자리에, 이곳에 앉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are you going to 패턴은 상대방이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미래에 할 것인지 궁금할 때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Are you going to sit here? 여기 앉으실 거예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여행 해외로 가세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Are you going to 뭐뭐 할 거야? 라는 기본 패턴에 뒤에는 해외여행 가다, 즉 travel abroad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Are you going to 다음에 travel 하면 여행을 가다, 그리고 맨 끝에 있는 abroad 하면 해외로 라는 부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도 Are you going to 다음에 travel, 여행하다, 여행 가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즉, 상대방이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미래에 할 것인지 내가 궁금할 때 상대에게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Are you going to travel abroad? 여행, 해외로 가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그 영화 볼 거야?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Are you going to 뭐뭐 할 거야? 라는 기본 패턴에 뒤에는 그 영화를 보다, 그래서 watch the movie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Are you going to 다음에 watch, 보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고요. 그리고 맨 끝에 있는 movie 하면 영화라는 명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re you going to 동사 원형 패턴은 상대방이 어떠한 행동이나 일을 미래에 할 것인지 궁금할 때 물어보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Are you going to watch the movie? 그 영화 볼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그 피자 다 먹을 거야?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Are you going to 뭐뭐 할 거야? 라는 기본 패턴에 뒤에는 그 피자를 다 먹다. 그래서 finish the pizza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Are you going to 다음에 finish 뭔가를 끝내다, 끝마치다. 그래서 finish the pizza 하면 피자를 다 먹다 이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즉 Are you going to 패턴은 상대방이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미래에 할 것인지 내가 궁금할 때 물어볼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Are you going to finish the pizza? 그 피자 다 먹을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그 사람 만나볼 거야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Are you going to 뭐뭐 할 거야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그 사람 만나보다, 그래서 meet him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Are you going to 다음에 meet, 사람을 만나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고요. him 하면 그를, 그 사람을 이라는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re you going to 동사 원형 패턴은 상대방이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미래에 할 것인지 궁금할 때 물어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Are you going to meet him? 그 사람 만나볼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패턴은 I was going to 패턴이 되겠는데요. 이때 유의하실 점은 was, 비동사 am의 과거형 was를 썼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시제가 과거 시제가 되겠고요. 그래서 I was going to 패턴은 의미가 난 뭐뭐 하려고 했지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핵심 패턴을 보시면 I was going to 다음에 역시 이번에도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포인트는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아직은 못했지만 내가 하려던 생각이었다 라는 것을 상대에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또 이번 패턴으로 함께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라면 끓이려고 했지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 was going to 뭐뭐 하려고 했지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라면을 끓이다. 그래서 영어로 cook ramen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I was going to 다음에 cook, 이때 cook 하면 요리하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고요. 그래서 cook ramen 하면 라면을 요리하다, 즉 라면을 끓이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I was going to 동사 원형 패턴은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내가 아직은 못했지만 하려던 생각이었다 이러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 was going to cook ramen, 라면 끓이려고 했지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커피 마시려고 했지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 was going to 뭐뭐 하려고 했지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커피 마시다. 그래서 drink coffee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I was going to 다음에 drink 마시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고요. 그래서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아직은 못했지만 내가 하려던 생각이었다. 이러한 의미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 was going to drink coffee. 커피 마시려고 했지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너한테 물어보려고 했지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 was going to 뭐뭐 하려고 했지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너한테 물어보다. 그래서 ask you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I was going to 다음에 ask 하면 뭔가를 상대에게 물어보다, 묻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그래서 I was going to 동사 원형 패턴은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내가 아직은 하지 않았지만 내가 하려던 생각이었다. 이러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 was going to ask you. 너한테 물어보려고 했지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음식 주문하려고 했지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 was going to 뭐뭐 하려고 했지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음식을 주문하다. 그래서 order some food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I was going to 다음에 order 주문하다, 음식을 시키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고요. 그리고 some food 약간의 음식을. 그래서 I was going to 동사 원형 패턴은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아직은 못했지만 내가 하려던 생각이었다는 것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 was going to order some food. 음식 주문하려고 했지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그에게 연락하려고 했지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 was going to 뭐뭐 하려고 했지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그에게 연락하다. 그래서 reach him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I was going to 다음에 reach 동사 원형을 썼고요. 이때 reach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뜻, 어느 장소에 도착하다, 도달하다. 그런데 누구에게 연락이 닿다 이러한 뜻으로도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reach, 누구에게 연락이 닿다, 연락을 취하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 was going to reach him. 그에게 연락하려고 했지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패턴과 문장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여기 앉으실 거예요? Are you going to sit here? Are you going to sit here? Are you going to sit here? 여행 해외로 가세요? Are you going to travel abroad? Are you going to travel abroad? Are you going to travel abroad? 그 영화 볼 거야? Are you going to watch the movie? Are you going to watch the movie? Are you going to watch the movie? 그 피자 다 먹을 거야? Are you going to finish the pizza? Are you going to finish the pizza? Are you going to finish the pizza? 그 사람 만나 볼 거야? Are you going to meet him? Are you going to meet him? Are you going to meet him? 라면 끓이려고 했지. I'm going to cook ramen. I'm going to cook ramen. I'm going to cook ramen.
커피 마시려고 했지. I'm going to drink coffee. I'm going to drink coffee. I'm going to drink coffee. 너한테 물어보려고 했지. I'm going to ask you. I'm going to ask you. I'm going to ask you. 음식 주문하려고 했지. I'm going to order some food. I'm going to order some food. I'm going to order some food. 그에게 연락하려고 했지. I'm going to reach him. I'm going to reach him. I'm going to reach him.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